안녕하세요. 따경입니다. 오늘은 이마트 트레이더스 할인 상품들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먼저 휴점일부터 보고 할인 상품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는 5월 5일 월요일부터 11일 일요일까지 한 주간 할인하고요. 11일 일요일에 휴무하는 지점은 구성, 송림, 월평, 천안아산, 양산, 수원, 군포, 월계, 부천, 동탄, 수원, 화서, 마곡 지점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5월 10일 토요일은 안산점 휴무입니다. 이번 주 삼성카드 할인 상품입니다. 생새우살 900g 2,000원 할인, CJ 떡갈비 스테이크 3,500원 할인, 울트라 오메가3 플러스 비타민 D 1200 120 캡슐로 3,000원 할인이고요. 호주산 냉장 와규 윗등심 한 팩에 6,000원 할인, 리테일 팩은 10,000원 할인되겠고요. 더 진한 스지도가니 수육은 820g에 4,000원 할인, 청주 참외는 한 봉에 2.5kg 3,000원 할인입니다. 호주산 냉장 자유방목 곡물 oyster blade 한 팩에 6,000원 할인, 양파 한 망에 4kg는 2,000원 할인, 미나리 쭈꾸미 비빔국수 한 팩에 2,000원 할인, 바베큐 조미오징어 300g 2,000원 할인, 고독한 미식가 해물돈코치 나베육수 700g 2개로 2,000원 할인, 슈레이버 아메리칸 스위스 슬라이스 120매씩이고요. 각각 4,000원 할인입니다. 국물내기 육수 한 알 플러스 50개짜리 2,500원 할인, 사조 살코기 참치와 고추 참치 150g짜리 4개씩 전체 8개입니다. 2,000원 할인, 프리토레이 스낵타임 믹스 12개 1,000원 할인, 돈시몬 레모네이드는 1.5리터 4개 구성으로 1,000원 할인이고요. 엘딘 히알루론 부스팅샷 롤러 핸들 그리고 리필 4개 10,000원 할인입니다. 그래비티 스트롱 엑스트라 스트롱 샴푸 세트는 3,000원 할인이고요. 다우니 섬유유연제 블루 3.8리터 용량 3,000원 할인, 티스탠다드 프리미엄 행주 타월 77매 3개입니다. 2,000원 할인, 인덕션 스테인레스 냄비 2종 세트 24cm와 20cm로 뚜껑 포함이고요. 5,000원 할인입니다. 알피쿨 캠핑 냉장고 K25 다크카키 에디션 30,000원 할인, 쿨썸머 폴딩 매트리스 더블 싱글 사이즈로 10,000원 할인, 애견패드 100매 라지 사이즈로 4,000원 할인이고요. 콩순이 라면 가게 5,000원 할인, 메쉬 탱탱볼 세트 4개짜리 3,000원 할인, 트라이 남성 런닝 5매는 2,000원 할인, 아가타 여성 햇 전품목 3,000원 할인, 바람막이 점퍼 전품목은 각각 20%씩 할인입니다.
여기까지 삼성카드 할인 상품이었고요. 다음은 신세계 포인트 적립하시는 분들께 드리는 혜택 상품입니다. 대추방울토마토 2.5kg 한 박스 2,000원 할인, 시즈닝 oyster blade 스테이크 1.3kg 3,500원 할인, 고래사 꼬치어묵 사각엔 새우봉 2,500원 할인, 네이처 그래놀라 1kg 2,500원 할인, 라이블링 애플 쏙 cleanse 레몬맛 30개 들었고요. 3,000원 할인입니다. 슈가버블 레몬 크러쉬 주방세제 4.15리터와 750ml 전체 구성으로 2,000원 할인, 스카치브라이트 올인원 망사수세미 10개는 2,000원 할인, 챔피온 반팔 티셔츠 전품목 각각 4,000원 할인, HJ 남성 여성 양피 골프 장갑 각각 2,000원 할인이고요. 트라이엄프 여성 이너웨어 전품목은 각각 30% 할인입니다. 다음은 삼성카드 결제 시 할인받으실 수 있는 무한의 계단과 트레이더스 콜라보 상품입니다. 행사는 5월 11일 일요일까지 진행되고요. 무한의 계단 콘시리얼 30g짜리 12개 3,500원 할인, 무한의 계단 짜장 떡볶이 120g짜리 6개는 3,000원 할인, 까르보 떡볶이는 120g짜리 6개로 3,000원 할인, 무한의 계단 맛있는 백미밥 210g짜리 12개 3,600원 할인입니다. 다음은 신세계 포인트 할인 상품인데요. 트레이더스 캐시 추가 적립도 함께 받으실 수 있는 혜택 상품입니다. 호주산 냉장 곡물 꽃갈비살 리테일 팩 각각 7,000원 할인에 6,000원 할인이고요. 트레이더스 캐시는 1,000점 추가 적립입니다. 어텀 크리스피 1.36kg 2,000원 할인에 추가 적립은 1,000점, 국내산 브로콜리는 한 봉에 2개 1,000원 할인에 추가 적립 1,000점, 황태 껍질 부각은 200g에 2,000원 할인, 추가 적립 1,000점입니다. 풀무원 반듯한식 명이나물 250g짜리 2개 구성으로 2,300원 할인, 트레이더스 캐시 1,000점이고요. 풀무원 고기야채 물만두는 1.4kg 2,000원 할인, 추가 적립 1,000점, 와피노 미니 초코콘 70개 들었습니다. 2,000원 할인, 추가 적립 1,000점, 토닉워터 제로 300ml짜리 15개 구성 1,000원 할인에 추가 적립 1,000점입니다. 새롭게 선보이는 불닭발구이 100g 3,480원으로 트레이더스 캐시 추가 적립 1,000점이고요. 티스탠다드 향이 깊은 쌀 10kg는 33,980원으로 새롭게 선보입니다. 트레이더스 캐시 추가 적립 1,000점이고요. 해당 상품은 신세계 포인트 적립하면서 할인받으실 수 있고요. 트레이더스 클럽 회원분들께만 캐시 적립해드리니까요. 이 점 참고하셔서 구매하실 때 도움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 이번 주 5일 월요일부터 11일 일요일까지 한 주간 할인하는 이마트 트레이더스 할인 상품들 살펴봤고요. 알뜰 장보기에 도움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인사드릴게요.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하시고 알뜰 구매하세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